우산은
날아갔어요.
잡았어야지.
그러기 싫더라고요. 바람 타고 저 멀리 날아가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 더 빨리 놔줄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지금 우산 얘기하는 거 맞아? 사랑 얘기 아니고?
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이번 회차 준호님 보는 재미가 무척이나 쏠쏠했는데요. 보는 내내 해벌쭉 정도가 아니라 거의 해벌렐레였었거든요. 무심한 듯 툭툭 던지는 구원어법에 매료되어 버린 5회, 다들 그렇지 않으셨나요?
받아. 안 맞을 거야. 오늘만 입고 버려.
돌아보고 돌아보고 신경이란 신경은 온통 다 써서 사놓고서도
대충 그냥 아무거나 보이는 거 갖다 달라고 했어. 정성 들여서 고를 사이는 아닌 것 같아서.
반어법이고
나 다른 사람 옷 산 거 처음이야.
그 와중에 진심이 툭 하고 튀어나오고
괜한 짓 한 것 같지만 어차피 마음에 안 들 테지만 젖은 옷보다 나을 거야.
사람 마음을 쿵 하고 한번 들었다 놓고
신발도 딱 맞아요.
다행이네. 뭐 대충 집어왔는데.
대충은 무슨 대충 손가락 자까지 써가며 운전석 시뮬레이션까지 해가며 사놓고서는 또 반어법이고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날씨, 좋아하는 색깔. 말해줘. 좋아하는 모든 거.
그러면서도 또 한번 훅 하고 심장을 나대게 하더니
그게 왜 궁금한데요?
좋아하는 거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또 사람 마음을 들었다 놓고
생일인데 밥 한 끼 정도는 얻어먹어도 되지 않나?
음식 썰어 사랑이 접시에 담아주는 센스에
이런 날 대접받는 건 특권이야. 마음껏 누려.
카드 스위치하는 스피드까지 보이더니
초라한 날이지만 마무리라도 달콤하게 해.
주문 제작 케이크까지 건네며 마무리까지 잊지 않는 구원이었는데요. 이 정도면 구원이 모태솔로였던 게 맞나도 싶은 것이 무심하게 챙길 건 다 챙겨주는 구원이었죠. 거기다가 사랑의 생일 끝판왕은 바로
행복해도 모자랄 오늘 혼자 울고 있었어. 겨우 웃게 만들어놨는데 기분 망치지 말고 돌아가. 싫다는 사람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는 것도 폭력이야. 앞으로 만나고 싶으면 정중하게 약속 잡고 와.
사랑이 집 앞까지 찾아와 끝까지 찌질함의 끝판왕을 보이는 유남을 넘치는 카리스마로 치워버리기였고
생일 축하해. 아까 그 말을 못했어.
사랑의 생일 엔딩 멘트까지도 아주 완벽했던 구원이었습니다.
남자는 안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절대 돈 안 써. 이 정도 사랑이면 아무 생각 말고 만나.
구원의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게 보이는구만.
설마 이 귀한 걸 받고 모른 척할 생각은 아니지?
잘 모르겠어.
여전히 사랑은 눈치를 1도 채지 못하는 듯하고 지 마음이 뭔지도 모르는 듯하고
잘 생각해 보세요, 고객님. 선물도 받고 마음도 받았는데 맨입으로 넘어가면 아주 나쁜 년이에요. 사람이 양심은 있어야죠.
친구들 등살에 사랑의 문자를 보냈는데 심장이 나대기 시작하는 원이었고
뭐야, 이거 끝이야? 이게 아닌데?
한번 튕겨봤다가 답이 없는 사랑에 조급해지는 건 구원 본인이었고,
귀한 시간 내보지. 귀한 시간 내줄게.
사랑에게 받은 선물에 찢어지게 기분이 좋으면서도
정성을 봐서 받아줄게. 받아는 줄게.
구원어법은 끝날 줄을 모르고 선물만 달랑 전하고 가려는 사랑을 잡아 세우면서
밥 먹자. 배고파.
저 얼굴로 배고프다며 밥 먹자 하면 같이 안 먹는 게 불가능일 듯한데 말이죠.
기다림이란 뭘까 알고 싶어졌어. 굳이 한번 기다려보지. 굳이 경험해보지. 상당히 불편하지만 이 또한 참아보지. 아니 이거 맥주잔을 차갑게 한다고 해서 맥주가 맛있어지나? 성의를 봐서 다 마셔줄게. 짠도 해주지.
사랑이 때문에 특별한 경험들을 하는 구원이었습니다.
이거 왜 맛있지? 놀라는 척 해드린 거야. 응? 퍼포먼스에 대한 그 답례라고나 할까? 어떻게 하트를.
사랑과의 첫 공식 데이트에 신이 난 구원은
다음엔 뭐 먹을까? 또 언제 볼까? 다음번엔 고기 어때? 고기가 싫으면 파스타 어때?
부담스러워 싫다는 사랑의 거절은 선택적 청력 상실을 택하며 패스해버리면서 다음 데이트에 한껏 부풀면서
뭐야, 웃을 줄도 아시네요?
사랑 때문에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았는데요.
누나 호텔은 누나 마음대로 해. 단 내가 맡은 곳만 빼고.
누나랑 맞대결 벌이면서까지 킹더랜드 직원들을 제외시켰던 행사에 선배한테서 내려온 오더를 따랐을 뿐인데 VIP 고객들에게 안부 전화를 돌리는 사랑을 보게 되면서 사랑이 남들 비리나 맞춰주고 있는 게 싫고 결국 사랑이 때문에 심통이 난 구원이 슈퍼파머 위크에 오케이를 날리면서 막내여서 선택권이 없었던 사랑이 지리산에 당첨이 되고,
본인이 보내놓고 그렇게 걱정하는 건 좀 웃긴 것 같은데.
사랑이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개고생할 줄 몰랐던 구원은 사랑 걱정이 한가득이고 장인을 만나러 산으로 향했던 사랑인데요. 하필이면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산삼을 발견한 사랑이 기쁨을 감추지 못하다가 그만 굴러 떨어지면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리는데 갑자기 들리는 헬기 소리에 사랑이 찾아 지리산으로 출동한 구원에 사랑을 발견한 구원이 사랑을 구하겠다고 뛰어내리는 장면에서 엔딩을 맞았는데요. 구원의 헬기 퍼포먼스로 회사에도 누나에게도 아빠에게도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안 그래도 학력 차별에 힘든 사랑에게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이미 사랑에 올인 중인 원희가 있으니 확실한 사랑의 쉴드가 되어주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